아산에서 누리는 하이엔드 라이프의 정점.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곳은 아산 벨코어 스위첸의 92B타입 유니트입니다. 92B타입 유니트는 전세대 299세대 중 37세대가 분양되며 내부는 거실과 주방, 침실 3개, 욕실 2개, 그리고 실용적인 알파 공간으로 구성되는데요. 쾌적한 채광과 통풍에 유리한 3면 개방 포베이 판상형으로 설계됩니다. 트렌디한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제시하는 92B타입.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은 보시는 것처럼 막힘없이 길고 널찍한 공간으로 제공됩니다. 현관 바닥은 고급 타일로 시공되며 디딤판은 바닥 타일과 일체감 있는 고급스러운 패턴의 인조 강화 대리석으로 시공했습니다. 또한 무게감 있는 포인트 컬러를 사용한 신발장을 설치해드려 갤러리에 온 듯한 품격 있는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신발장 내부는 계절별 신발까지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하단부를 띄워서 자주 신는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신발장 맞은편에는 실용적인 전신 거울이 제공돼 외출 전 옷 매무새를 다듬기에도 좋습니다. 현관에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오염물질 및 외기 차단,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과 가까운 곳에는 생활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는 똑똑한 아이템, 스마트 스위치가 설치됩니다. 스마트 스위치를 이용하시면 바쁜 아침에도 한 번의 터치만으로 쿡탑과 조명 제어는 물론 엘리베이터 호출, 날씨 정보 등 다양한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도에 유리 장식장이 설치돼 실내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드리며 거실과 복도의 벽면에 유상 옵션인 디자인월을 선택하시면 더욱 무드 있는 공간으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공용욕실은 한쪽 벽면 전체를 거울과 수납장으로 디자인해 넓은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인조 강화 대리석이 적용된 젠다이 선반과 전기 콘센트가 내장된 수납 공간이 제공되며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바닥 난방이 적용돼 사계절 내내 쾌적한 욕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심야 안정등과 측면 수납이 가능한 고급 세라믹 욕조, 다기능 수건걸이와 비데 일체형 양변기, 그리고 청소용 수전 등이 설치돼 더욱 편리하고 쾌적한 욕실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침실 3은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으며 거울과 선반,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는 붙박이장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천장을 포함한 아산벨코어 스위첸의 모든 세대 내 조명은 에너지 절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LED 조명으로 시공됩니다. 이곳 침실 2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홈 오피스나 서재 등 다양한 공간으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아산벨코어 스위첸의 모든 세대 내부에는 세균 증식을 99.9% 억제하는 안티바이러스 벽지와 도어 레버로 시공되어 바이러스로부터 보다 안전한 실내 생활을 선사해드립니다. 거실은 four bay 판상형 구조로 설계돼 쾌적한 채광과 환기는 물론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연결돼 더욱 넓은 공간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의 아트 월은 유상 옵션을 통해 고급 대리석의 패턴과 질감을 그대로 표현한 이태리 직수입 최고급 세라믹 패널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은 2.4m의 높은 기본 천장고로 설계되며 11cm가 더 높아진 와이드 우물 천장이 제공돼 시원한 공간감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스위첸 일루미네이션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더욱 무드 있는 거실과 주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아산벨코어 스위첸만의 고품격 디자인 조명을 거실 및 주방에 적용해 인테리어 효과까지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설치됩니다. 조명, 쿡탑, 난방 등의 기능을 한 번의 터치로 이용하실 수 있으며 외부에서도 휴대폰 앱으로 조명과 쿡탑, 난방 제어가 가능합니다. 거실 조명에는 일상, 학습, 감성, 휴식 등 단계별로 조도 조절이 가능한 디밍 기능이 적용돼 있으며 거실 등은 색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거실 공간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은 기본 강마루로 시공되며 유상 옵션을 통해 고급 이태리 바닥 타일을 시공하시면 더욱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92B타입 역시 최고급 주거단지에 적용되는
유리 난간대형 발코니 창호를 시공해
광활한 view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거실을 포함한 모든 침실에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주방입니다. 기존에는 보실 수 없었던 특별한 주방 구조가 특징인데요. 6에서 8인용 식탁을 배치할 수 있는 대형 다이닝 공간과 대면형 아일랜드로 개방감을 강화했습니다. 양쪽으로는 주방용품 수납이 가능한 와이드 팬트리 및 고급 장식장을 선택하실 수 있어 더욱 럭셔리한 주방 공간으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편리한 조리동선이 제공되는 일자형 싱크대와 고급 메탈 질감의 페트 마감 키큰장 및 하부장까지 더해져 92B타입의 주방은 하이테크적이고 품격 있는 공간으로 완성됩니다. 주방의 프리미엄 키친 옵션을 선택하시면 간접등이 설치된 유리 플랩장과 간접 조명이 설치된 하부장이 시공돼 한층 더 세련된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의 천장 역시 감각적인 디자인이 적용되며 상판과 벽체는 유상 옵션을 통해 내구성은 물론 인테리어에도 효과적인 최고급 이태리 세라믹 패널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수납 공간 확대 및 간단한 식사가 가능한 바 형태의 독립형 아일랜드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병렬 배치 가능한 넓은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어 편리하고 쾌적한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92B타입의 마스터룸 침실 1입니다. 침실 1은 이면창호가 계획돼 있어 더욱 시원한 개방감과 밝은 채광을 누려보실 수 있으며 호텔식 분리형 욕실과 대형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침실 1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제공되며 유상 옵션인 알파룸을 선택하시면 기존 드레스룸이었던 공간을 알파룸으로, 안방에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와이드 드레스룸이 설치됩니다.
안방 전면에 위치한 발코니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와 청소용 수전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옆에는 화재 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하향식 피난 사다리 및 실외기 설치 공간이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의 하이라이트, 럭셔리 bathroom입니다. 욕실 2에는 고급 유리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돼 고품격 욕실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 아파트 부부 욕실과 차별화된 호텔식 욕실로 샤워부스와 양변기, 세면대를 완전히 분리했으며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 상판은 고급 마감재를 적용해 품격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샤워 공간을 구분해 기존 아파트보다 높은 공간 효율성과 편리함을 느껴보실 수 있으며 안전 접합 유리로 시공되는 칸막이 설치로 시선 차단 효과는 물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했습니다. 비데 일체형 양변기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부부욕실 공간을 지나 디귿자형 대형 드레스룸 계획으로 편의성 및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으며 드레스룸에도 창문을 설치해드려 채광과 환기까지 완벽하게 고려했습니다. 아산의 변화를 이끄는 첫 스위첸 프리미엄 92B타입이 선사하는 여유로운 공간 설계와 부족함 없는 수납, 그리고 실용적으로 선택이 가능한 알파룸으로 더욱 품격 있는 라이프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산벨코어스위첸의 92B타입 유니트를 안내해드렸습니다. 92B타입에 대해 더욱 궁금하신 사항은